안녕하세요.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입니다. 오늘도 어, 나름대로의 시리즈죠. 제가 사용했던 스마트폰들을 조금 깊게, 아, 어, 그냥 겉에만 핥을 정도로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어, 아이폰 식스까지 왔죠. 다음에 V 이십입니다. 음, V 이십. 뭔가, 아, 좀, LG는 언제나 항상 아쉬워요. <laughs> 뭔가. 아, 여하튼 얘기해봅시다. V 시리즈. LG가 처음에 G 시리즈, G 프로 시리즈로, 어, 앞부분에, 그러니까 전반기에는 G 시리즈, 후반기에는 G 프로 시리즈 이렇게 내다가 나중에는 이제 G 시리즈 내고 후반기에 V 시리즈가 나오죠. 그래서 브이 텐이 나왔는데 나름대로 호평 받았고, 나름대로 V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오십 에스까지 한국에 나오고 육십이 해외에 나오고, 이제 LG는 스마트폰을 접죠. 마지막 플래그십이라고 해요. V 육십이. 그 중에서 제가 브이이십과 브이사십을 썼는데 일단 브이이십을 얘기해 보려고 해요. 이때 시장 상황이 굉장히 굉장히 어, 좀 혼란스럽다고 해야 되나? 좀 어떻게 보면 LG한테 호재였는데 아, 그거를 못 살린 게 좀 아쉽긴 해요. 일단 시장 상황부터 좀 봅시다. LG는 지파이브에서 거하게 말아 먹었다고 해야 되나 이거를? <laughs> 여튼 지파이브가 모듈형을 내놔서, 하필 모듈형을 내놔서 거하게 말아먹고 V 시리즈에 어떻게 보면 사활을 걸어야 되는 그런 딱 상황이었어요. 그 경, 나름 한국에서 경쟁사인, 한국에서 경쟁사인 삼성에서 노트 세븐을 내놨죠. 안 들어도 아시겠죠? 노트 세븐 폭발 배터리. 그래서 어떻게 보면 LG한테는 호재였어요. 어, 둘도 없을 기회였습니다, 진짜. 후반기, 하반, 하반기, 후반기 하여튼 플래그십의 위치가 LG밖에 없었어요. 어떻게 보면. 삼성은 그때 에스 세븐이었나? 에스 세븐이 전반기에 있었으니까 그걸로 어떻게든 후반기까지 밀어붙이면서 상대를 해야 됐었고, LG는 새 제품이 나온 거죠. 그 아이폰 쓸 사람들이 어차피 아이폰 쓰는 거고, 안드로이드 쓸 사람들 중에서는 신제품이 나왔으니까 어, 굉장히 선전은 잘할 수 있었고 분명 꺼리도 있었는데 LG는 결국 해내지 못했죠. 한번 봅시다. 색상은 실버, 티탄, 핑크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고요. 저는 티탄을 구매했었어요. 어, 티탄이 그나마 제일 좀 남자답다고 해야 되나. 핑크를 사긴 좀 그렇고 남자는 핑크긴 한데, 여튼 어, 사양 잠깐 보고 갑시다. 음, 퀄컴 스냅드래곤 팔백이십이죠. 어, 팔백십이 활용으로 문제가 많았죠. 그래서 어, 지포하고 브이텐에서는 팔백십을 사용 못하고 팔공팔을 사용했죠. B코어 두 개를 뺀. 그래서 이제는 이제, 어, 팔백이십을 사용함으로써 성능에는 문제가 없었죠. 삼성하고 대등하게 겨룰 수 있었죠. 메모리는 사 기가, 그리고 용량은 삼십이에서 육십사 기가 정도로 나왔고, 어, 마이크로 에스디는 이 테라까지 지원되고, 디스플레이 오 점 칠 인치에 이게 이 점 일 인치였나? 그 위에 그 세컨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그게 이 점 일 인치라고 해야 되나 그거를? 음, 여튼 이렇게 되고요. 합쳐서 뭐 칠 점 팔 인치 이런 게 아니에요. 어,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리고 어, 또 특이사항이 후면 카메라가 듀얼이죠. 음, 광각과 일반각. 그리고 가장 어떻게 보면 세일즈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게 비앤오 튜닝 및 기술 탑재죠. 그래서 비앤오 이어폰도 들어가고 비앤오 로고도 딱 박혀있고 쿼드 디에이씨라고 해서, 음, 음질에 특화된 휴대폰을 강조할 수 있었죠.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노트 세븐이 대차게 말아먹고, 음, 모든 어떻게 보면은 그 하반기를, 하반기를 휘어잡을 수 있는 그런 폰이었어요. 배터리 교체도 됐죠. 최신 씨피유죠. 성, 그러니까 성능도 안 꿀리죠. 그리고 세컨드 디스플레이라는, 어, 재밌는 기능도 있죠. 그리고 음장에 특화됐죠. 정말 괜찮았는데, 근데 문제점이 굉장히 많았죠. 이래저래. 카메라도 나쁘지 않았어요. 듀얼 카메라가, 어, LG가 참 재밌는 짓을 많이 해요. 쓰리디 폰에서 듀얼 카메라는 어차피 쓰리디를 찍기 위해서 듀얼 카메라 필요했다면은 브이텐은 전면 카메라가 듀얼이었고 V20은 후면 카메라가 듀얼이죠. 사운드가 고음질 녹음도 되고, 어, 쿼드 디에이씨를 통해서 하이파이 쿼드 디에이씨 탑재로 나와 있죠. 그래서 음질도 굉장히 좋게 들을 수 있었고, 번들 이어폰도 비앤오 로고를 박은, 비앤오 로고를 박았다는 거는 비앤오에서 검수를 했다든지 아니면 비앤오에서 어느 정도 허락을 했기 때문에, 어, 박는 거죠. 이 번들 이어폰. 이 비앤오가 그 하만카돈, 네, 어떻게 보면 자회, 자회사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래서 하만카돈 삼성이 먹은 이유는 메리디안과 협력을 했었는데, 하여튼 넘어가고.
음, 근데 이게 그나마 여기까지는 괜찮았어. 그 가격도 백만 원이 안 됐고 팔십구만 구천팔백 원으로 가격도 괜찮았고, 어, 주는 서비스, 그러니까 그 원래 요즘에는 그 예약을 하면은 그 서비스 제품들을 많이 주잖아요. 제품들도 서비스로 주는 것도 나쁘진 않았어요. LG 톤 플러스에 뭐 포터블 스피커에 배터리도 하나 추가로 줬으니까 분명 나쁘진 않았어요. 아, 근데 어떻게, 아, 분명 시장을 장악할 수 있는 기회였는데 여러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논란 및 문제점을 잠깐 가보면은 부팅 시 오류가 있었고요. 어, 그랬나? 나는 모르겠네. 마케팅 논란이 있었나? 그 노트에 펜을, 그러니까 연필을 부러뜨려서 V자로 표시한 그런 마케팅을 했는데 그거, 그거 뭐에 논란이 되지? 여튼 어, 음질이야 뭐 개치니까 넘어가고, 사후지연, 아, 배터리 스웰링. 배터리가 굉장히 문제가 많았어요. 제가 겪은 내용은 이제 처음에는 괜찮았어요. 처음에 한 일 년 정도는 괜찮았는데 일 년 이후부터 예를 들어서 배터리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해요. 이게 충전을 하잖아요. 그럼 오십 퍼센트에서 충전이 원래대로 하면 뭐 한 시간이면 백 퍼센트가 된다고 하면은 충전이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으로 표시가 돼요. 충전 완료가. 그 충전이 엄청 느리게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뭔가 이상하다 해서 배터리를 뺐다가 다시 끼면은 어, 배터리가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한 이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로 표시가 되고, 그때서부터는 정상적인 충전 속도로 충전이 돼요. 그런 경우가 허다했어요. 그 경우가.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배터리 팩을 하나 들고 다니면서 배터리 팩을 충전하고, 어, 배터리를 갈아 끼는 형식으로 계속 했기 때문에 본체에서 그러니까 충전을 거의 안 했어요. 어, 그래서 처음엔 몰랐는데 나중 되니까 그게 큰 문제로 다가오더라고요, 저한테는. 배터리 문제 말고는 굉장히 괜찮았는데, 정말 괜찮았던 기능 중에서는 그 어디냐, 세컨 스크린이 정말 괜찮았죠. 어, 뭔가 내가 재생 눌렀다. 잠깐, 뭘 누른 거야?
아, 요걸, 요걸 눌러버렸어. 아, 드랍 테스트구나. 왜냐면 이게 그 밀스펙 인증을 받았거든요. 근데 밀스펙 인증 받았다는 거를 홍보를 못하죠, 당연히. 홍보를 하고 싶지만 홍보, 홍보를 못하는 그런 거죠. 왜냐면은 아, 우리 핸드폰 밀스펙 인증 받아서 단단해요 라고 홍보하면 했다가 누가 떨어뜨렸는데 액정 깨지고 핸드폰이 나가봐. 그럼 그때서부터는 이제 난리가 나는 거죠. 아니, 밀스펙 인증 받았다면서 빨리 고쳐내. 어, 뭐야 이게 약하잖아. 막 그런 식으로 나와버리면은 난리 나는 거예요. 그래서 밀스펙 인증은 받았지만은 홍보를 못하는 그런 아이러니한 상황인 거죠. 아, 어디 보자. 그 세컨 스크린이 정말 전 괜찮았는데 그거를 왜 브이 삼십부터 버렸는지 모르겠지만은 그걸 계속 이어나왔으면 했는데 LG가 이게 줏대가 없어요. 처음에 V 시리즈가 세컨 스크린과 그 크기로 구분이 되더니 나중에는 뭐 올레드와 엘시디 차이다, G 시리즈하고 차이가, 그 나중에는 또 포지와 파이브지 차이다, 그 나중, 아우 정말 깝깝할 따름입니다 진짜. 세컨 스크린 나와 있는 그런 게 없네. 좀 보여, 세컨 스크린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없네요. 여튼 굉장히 괜찮았고 처음에는, 나중에는 좀 문제가 많았지만 처음에는 괜찮았고 여러가지 특수 기능도 있었고 시장, 시장 상황도 굉장히 괜찮았지만 엘지답게, 어, <laughs> 엘지답게 대차게 말아먹은 휴대폰이 되겠습니다. 이거가 배터리 교체형이잖아요. 배터리 일체형으로 해서 크기를 좀 줄인, 어, 큐팔이 있었죠. 그 일본에서는 V20 프로라고 냈었고 그런 것도 있었고 여러가지로 V 시리즈가 제가 보기에는 좀 줏대를 가지고 제대로만 만들었어도 어, 괜찮았을 것 같은데 브이쓰리의 특장점을 세컨 스크린으로 만들어 갖고 나중에 어차피 노치도 할 거고 나중에 뭐야 뭐 펀치홀도 할 거면은 그거를 미리미리 해갖고, 아, 하여튼 LG는 얘기하면은 정말 아쉬울, 그냥, 그냥 계속 아쉬워요. 그냥 아쉬울 따름입니다. 엘지를, LG 스마트폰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정말 아쉬울 따름이에요 진짜. 아, V 시리즈에 대해서는 뭐 V20은 여기까지 하고 나중에 브이사십 때 좀 더, 어, 깊은 얘기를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seika의 잡방 세이카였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끝.